홈질의 경우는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바느질이기도 하고 어, 실을 좀 당겨서 주름을 만들 때 사용하는 바느질이기도 해요. 그리고 어, 어떤 면 양면을 고정시킬 때 크게 바느질을 해놓거든요. 이런 시침핀을 대신해서 그때도 홈질을 사용해서 바느질을 크게 크게 띄워 놓으시면 됩니다. 시작 지점으로 우선 바늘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한 땀을 들어가 주시고 한 땀을 나와주세요. 방금 한 이 바느질을 계속해서 반복해 주는 게 홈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. 다시 한 땀을 들어가고 한 땀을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. 이 홈질의 특징은 박음질처럼 다시 되돌아가는 것 없이 쭉 앞으로 나가면 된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, 가장 중요한 게 앞, 뒤의 모양이 같다는 겁니다. 같은 거 보이시죠? 박음질 같은 경우는 앞의 모양과 뒤의 모양이 확연히 달랐어요. 어, 박음질의 모습, 뒤를 보시면 이렇게 되박아져 있죠. 근데 홈질은 다릅니다. 홈질은 앞으로 들어가고 다시 또 나오고, 근데 이 모양이 똑같이 앞뒤에 보여지게 됩니다. 이렇게 홈질이 마무리됐어요. 근데 확실히 홈질은 한 번씩만 지나가기 때문에 박음질보다는 조금 약하겠죠.